안녕하세요. 저는 20년차 개발자이자 스타트업 전문 개발사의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가 frontend framework로 React 대신 Svelte를 전사 도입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더불어 파트너 개발자 모집 소식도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를 비롯해 저희 회사는 다양한 언어와 framework를 경험해왔는데요. 저는 연세대 컴퓨터과학을 전공했기 때문에 어셈블리부터 시작해서 C나 C++, 굉장히 오래전에 ASP나 PHP, 안드로이드를 위해서 자바와 Kotlin, 아이폰 앱을 위해서 Objective-C와 Swift, backend로는 파이썬과 Django, 루비와 Rails를 사용해봤고요. Frontend framework로 React와 Vue, Angular, Svelte까지 필요한 다양한 언어를 써보기도 했고 호기심으로 다양한 언어에 대해 조사를 해보기도 했습니다. Svelte는 최대 개발자 커뮤니티인 Stack Overflow에서 가장 사랑받는 웹 framework로 조사되었고요. 만족도와 관심도 1위 framework로도 선정되었습니다. 개발 framework에는 frontend, backend, 데이터베이스 등 다양한 개발 layer가 있는데 그 중에 frontend framework에 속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React 대신 사용할 수 있는 것이 Svelte이고 React와 같이 많이 사용하는 Next.js와 비교되는 것이 SvelteKit입니다. React와 Svelte 둘 다 자바스크립트나 TypeScript를 사용할 수 있죠. 그리고 Next.js와 SvelteKit은 Node 기반이라는 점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Svelte의 장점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React와 비교해서 배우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리고 React보다 동작 속도도 빠르고 서비스가 커졌을 때 React는 속도가 느려질 가능성이 큰데 Svelte는 속도가 웬만해서 느려지지 않습니다. React에서는 패키지를 별도로 설치해야 이용할 수 있는 store나 애니메이션이나 등등의 것들을 아예 내장해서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별도로 설치를 해야 되는 라이브러리 수가 훨씬 적죠. 번들 크기가 적기 때문에 배포도 쉽고 사용자 단에서도 페이지를 로딩하기까지 시간이 짧습니다. React와 비교해서 코드수 자체가 2분의 1 정도이기 때문에 개발도 빨리 할 수 있지만 오류도 빨리 찾을 수 있고 코드를 빠르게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인수인계도 쉽죠. 다른 frontend framework 대부분이 가상dom을 사용하고 있는데 Svelte는 오히려 가상dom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속도가 빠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React를 사용하려면 빠질 수가 없는 useState나 useMemo, useCallback 같은 hook들을 Svelte에서는 사용할 일이 없고요. 존재하지도 않죠. 사용할 필요도 없고 아예 이런 개념에 대해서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JSX가 아니라는 점 때문에 CSS 클래스 대신에 class name을 써야 했던 React의 제약도 없어졌고요. 자바스크립트 파일 안에 HTML이 return 형태로 들어가 있는 게 굉장히 이질적이었죠, JSX에서는. 근데 Svelte는 기본적으로 HTML 코드를 그냥 작성하면 됩니다. Svelte component 파일이나 하나의 페이지를 이루는 Svelte 파일을 열어보면 그냥 HTML과 스타일, 자바스크립트 코드가 들어가 있는 게 HTML과 크게 다르지 않다고 느껴집니다. 그 밖에 JSX에 이상한 단점들이 많이 있죠. 최상위 element가 꼭 하나의 element로 감싸져야 된다든지 미묘하게 코드를 복잡하게 만드는 요소들이 Svelte에서는 아예 없습니다. 여러 개의 root element를 return해도 전혀 상관이 없고 JSX 같은 Template을 return하는 개념이 아니라 component도 HTML로 작성하면 되고 페이지도 HTML로 작성을 하게 되어 있죠. 최종 결과물은 Svelte 컴파일러가 Svelte 코드를 컴파일해서 vanilla JavaScript로 만들어주고 브라우저에선 이 vanilla JavaScript를 돌리면 되기 때문에 runtime 위에서 돌아가는 React에 비해서 용량도 획기적으로 작고 속도도 굉장히 빠릅니다. Svelte를 써보셨다면 당연히 아실만한 몇 가지 핵심 개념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핑거의 페이지 에디터에서 이 부분에 Svelte 코드를 작성하면 이 부분에 그 코드가 컴파일돼서 실시간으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글자를 타이핑하면 뭐 텍스트가 나오겠죠? 그리고 Tailwind CSS를 이용해서 텍스트 크기를 키우고 글자를 두껍게 하는 뭐 HTML 코드로 이 글자를 감싸면 네, 저렇게 글자가 두꺼워지고 커졌죠. 패딩 여백을 좀 주고 네, 아래쪽에 저렇게 그림자와 밑줄을 그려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고요. 입력창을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입력창이 나왔는데 역시 여백을 하나 두고 그 입력창을 bind를 통해서 저렇게 변수로 묶어준 다음에 스크립트를 열어주고 let으로 만들어주면은 이게 React에서 useState와 거의 유사한 효과를 일으킵니다. 타이핑을 해볼게요. 네, 이렇게 입력한 내용이 변수에 실시간으로 담겨서 이 부분에 표시가 됩니다. 버튼을 하나 추가해서 이런 식으로 onClick 이벤트를 달아주고요. 그냥 input을 단순하게 초기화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작성을 한 다음에 초기화를 누르면 input이 빈 문자열로 초기화가 됩니다. for문 대신 Svelte에선 each를 사용하는데요. 이렇게 array를 하나 만들어주고 each문을 사용해서 이렇게 array를 표현할 수 있죠. 이렇게 달러 사인을 이용하면 이 블럭 안에 있는 object 중에 어떤 거라도 바뀌었을 때 이 구문을 재실행하게 되고요. 우리가 타이핑하는 내용들이 이렇게 리스트에 바로 실시간으로 추가되어서 each문을 통해서 아래쪽에 렌더링 될 수 있게 이렇게 구현을 할 수 있습니다. 이 구문은 조금 특이한데요. 이렇게 재할당을 해야지만 object가 바뀌었는지 Svelte는 인식하기 때문에 이렇게 구문을 작성을 해줘야 됩니다. 개발을 효율적으로 한다는 것의 장점은 단순히 개발자의 몸과 마음이 편하다의 차원이 아니라 개발자를 채용할 때 기준을 낮출 수 있기 때문에 framework에 대한 숙련도 말고 다른 중요한 것들을 더 면밀히 살펴보고 채용을 할 수도 있고요. 훨씬 쉽게 채용을 할 수 있습니다. 교육을 시키는 속도도 2배에서 3배 이상 빠르고요. 개발 속도도 빠르지만 이 사람이 React를 개발했을 때 만들어내는 오류보다 Svelte를 개발했을 때 만들어내는 오류가 체감하기로는 3분의 1에서 4분의 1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개발이 빠르게 되면 출시도 빠르게 할 수 있고요. 똑같은 시간 동안 구현할 수 있는 기능도 더 많아지기 때문에 같은 비용이면 더 다양한 비즈니스 try를 해볼 수 있다는 이야기고, 같은 기능을 구현할 때 더 짧은 시간에 더 적은 비용이 든다는 이야기죠. 비즈니스 측면에서 본다고 하면 높은 사업 성공률이라고까지 생각을 합니다. Svelte의 약점은 현재 커뮤니티가 작다는 점인데, 커뮤니티가 필요한 이유는 막히는 부분이 있을 때 그걸 찾기 위함이죠. 근데 막히는 부분 자체가 별로 없기 때문에 굳이 커뮤니티에 뭔가를 물어보는 경험을 별로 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개발 관련된 질문은 GPT에게 물어보면 되죠. Svelte 관련된 패키지는 React와 비교하면 많지 않습니다. 사실 이걸 패키지까지 써야 해 할 정도로 Svelte에서는 문제가 간단히 해결이 됩니다. React에서 어떤 패키지로 해결했어야 되는 문제를 Svelte에서는 코드 snippet으로 해결을 하기도 합니다. 코드 라인 수가 적기 때문에 뭘 설치할 게 아니라 코드 몇 줄을 복사 붙여넣기 하면 되는 거죠. 애니메이션만 해도 React에서는 여러 애니메이션 관련된 라이브러리가 있죠. 그냥 단순하게 fade 처리를 하거나 슬라이드 애니메이션을 할 때도 Svelte는 그냥 내장된 함수를 import해서 두어 단어를 작성을 하면 끝나기 때문에 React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provider가 굉장히 여러 겹으로 감싸져 있죠. 그런 코드는 Svelte에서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 걸 배울 필요도 없고 그런 걸 몰라도 개발을 할 수 있다는 점은 진입장벽을 굉장히 낮추면서도 제품 자체를 개발하는 데 집중할 수 있게 도움을 줍니다. Svelte를 이용하는 회사가 적다는 점은 내가 Svelte만 할 줄 아는 개발자라고 했을 때 선택지가 좁아지는 측면이 있는데요. 요거는 Svelte만 학습한 신입 구직자 입장에서는 확실히 불리한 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그래서 React를 할 줄 아는 개발자가 Svelte도 스터디를 해보고 Svelte를 채용하는 회사가 있다, 또는 본인이 toy 프로젝트를 한다 라고 했을 때는 Svelte를 잘 활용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핑거에서는 신입 또는 주니어 파트너 개발자를 모집하고 있고요. 저희는 전사적으로 Svelte를 사용하고 있고 저희 고객사 프로젝트도 효율적인 Svelte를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Svelte를 스터디하시면 좋지만 React나 Vue, Angular를 쓰셨던 분이라면 하루 이내에 Svelte를 익히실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홈페이지에 오셔서 하단에 파트너 개발자 신청 메뉴를 누르시고요. 내용을 확인하시고 정보를 입력하신 다음에 신청해 주시면 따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핑거에 가입하시면 기본적으로 포인트를 제공해 드리기 때문에 페이지 에디터를 여신 후에 이렇게 Svelte 코드를 테스트해 보실 수도 있고요. Tailwind가 같이 작동하기 때문에 몇 줄 안 되는 코드로 이렇게 깔끔한 UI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Svelte 공식 홈페이지에서 tutorial을 따라해 보시면 몇 시간이면 감을 잡으실 수 있고요. REPL에서 이렇게 코드를 실시간으로 타이핑하면서 Svelte를 시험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본인이 막 부트캠프를 졸업한 신입이나 1, 2년 차 정도 되는 주니어 개발자이시면 Svelte를 조금 학습해 보시고 Tailwind까지 학습해 보시면 더 좋고요. 파트타임으로 핑거를 통해서 부가 수익을 창출하고 다양한 프로젝트를 경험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저희는 핑거를 이용해서 굉장히 안전하게 task를 쪼개서 파트너 개발자분들의 숙련도에 따라 그분이 안전하게 하실 수 있는 task만 분배해 드릴 거기 때문에 외주 개발을 해본 적이 없는데 어떡하지? 프로젝트가 잘못됐을 때 내가 다 책임져야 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은 사실 하실 필요가 없고요. 프로젝트는 핑거가 다 책임을 지는 구조이고 견적 산출부터 고객사와의 계약 이런 것들은 다 저희가 대신하게 되기 때문에 파트너 개발자들은 일하신 시간만큼 시간당 급여를 받아가시게 됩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홈페이지에 채널톡으로 문의 남겨주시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